수능 이 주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이 주를 제대로 스퍼트를 하잖아. 이 스퍼트 기간 제대로 보내면 이 학생들도 삼 등급, 이 등급까지 나올 수가 있어. 시험이 어떻게 나오느냐, 내가 어떻게 대비했느냐에 따라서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시점이야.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 갈피를 못 잡겠지. 그래서 내가 완전하게 완벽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 등급대 이하 학생들 있잖아. 오, 육, 칠 혹은 낮은 사까지. 이 학생들은 문제 분량을 굉장히 줄여야 돼. 역시 국어가 중요해. 국어에서 뭐가 중요하느냐. 진짜 핵심적인 게 화작이야. 화작 선택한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야. 화작을 하루에 한두 지문을 맨날 해. 다른 건 죽었다 깨어나도 못해도 이건 맨날 해. 그리고 나서 연습으로 화작만 하면 안 되잖아. 오늘 독서 한 지문 했으면은 내일 문학 한 지문 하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만 한 지문씩. 그래서 국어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 학생들도. 근데 정 여기에 좀 빡세다 하면은 화작은 무조건 한두 지문씩 맨날 하세요. 독서 문학을 못하더라도. 역시 연계가 너무나 중요하다. 이 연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 학생들은 연계 공부가 거의 안 돼 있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제 강의를 듣는 게 속 편합니다. 그냥 틀어놓고 들으세요. 수학의 경우도 문제 수를 극단적으로 줄여야 돼. 일단 여러분이 어떻게 하시냐면은 내가 여태까지 풀었던 기출문제 중에서 못 푸는 어려운 삼에서 쉬운 사 점짜리에 해당되는 문제를 십오에서 이십 개를 골라. 이게 뭐냐면 하루에 하는 분량이 아니고 이거를 수능 직전까지 체화할 분량을 딱 십오에서 이십 개를 고르는 거야. 연습이 필요 없어. 이 문제에 나오는 개념들을 내가 익히는 거야. 어려운 삼에서 쉬운 사 점. 그래서 하루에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만 그냥 문제풀이는 시도만 하고 어차피 안 풀리거든. 시도를 하고 안 풀리니까 해설지를 보거나 아니면 선생님한테 강의로 듣거나 해가지고 어떻게든 이해를 해서 하루에 두세 문제를 하겠다. 그래서 이걸 맨날 반복해서 총 십오에서 이십 문제를 완전히 체화하겠다 하면 이게 개념이 굉장히 꽉 차거든. 엄청나게 등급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이 등급대 학생들은. 그래서 이렇게만 하세요. 어, 탐구는 어떻게 하느냐. 탐구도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등급대는. 수학보다 탐구가 훨씬 가성비가 높은 거기 때문에 탐구는 하루에 열 문제를 하는데 그 중에서 여덟 문제는 이미 풀어봤던 문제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은 기출문제가 가장 좋겠지. 물론 다른 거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을 해도 돼요. 근데 기출문제를 주로 하시고 풀었던 문제를 계속 반복을 하셔요. 그리고 거기 나온 해설지에 나온 개념, 문제에 나온 개념들을 계속 공부를 한다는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이건 개념 공부예요. 문제풀이가 아니라. 문제를 푸는 것 같지만 실제는 개념 공부인 거지. 그리고 새로운 문제 두 문제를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그래서 총 열 문제를 계속 공부를 한다. 그 다음에 영어는 지금 오 등급 이하 등급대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듣기입니다. 듣기를 하루에 한두 문제만 하세요. 무조건 매일 하세요. 이거. 그리고 독해도 하루에 한두 문제만 하고 문제를 너무 많이 가져가지 말고 새로운 문제로 해도 됩니다. 이거는. 이거는 영어는 역시 연습이 중요하지. 아까 탐구랑 수학은 사실 연습이 아니라 개념 공부를 하는 거예요. 문제를 풀지만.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역시 단어들, 내가 알지만 아리까리했던 단어들까지 다시 확인하면서 계속 반복 학습해서 외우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정말 높은 점수 나와요. 여러분 친구들은 대부분 지금도 놀아서 아무 공부 안 해요. 진짜 높은 점수 나오니까 무조건 하세요.
멈춰있던 내 심장이 다시 뛰게 된 거야. 혼자였던 내 마음도 이젠 외롭지 않아. 신기한 일이야. 널 보면 볼수록 miracle. It's amazing girl.